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제사십사 주차 삼백네 번째 예제 텍사스 스타일의 스트로크입니다. 목표 템포는 구십오이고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E 코드 그리고 비 세븐 코드 두 가지의 코드로 스트로크를 연습해 볼 텐데요. 자, 꼭 보시면 팔 분음과 십육 분음의 콤비네이션이 계속 이어지는 흥이 나는 프레이즈다 라고 나오잖아요. 자, 보통 디스코 우리 리듬이라고 많이 좀 알고 있는데, 자, 또는 뭐 말타기 주법이라고도 많이 불립니다. 그죠? 둠두두둠 두두둠 두둔 딱, 딱, 그죠? 왠지 그 말 달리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타기 주법 뭐 이렇게도 어릴 때 많이 불렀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의외로 또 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템포 구십오잖아요. 그죠? 어, 치기 힘듭니다, 이거. 그래서 우리가 어, 주의해야 할 점 일단 한번 봅시다. 자, 책에도 나와 있지만 피크가요, 줄을 너무 깊숙이 때리면 피크가 걸려 가지고요, 이게 잘 박자를 따라가기가 힘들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손목을 쓰지 않고요, 손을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어, 처음에 뭐 몇 마디까지는 그죠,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죠? 곡 한 곡 삼 분, 오 분쯤 되는데 다 못 쳐요. 그렇게 못 따라갑니다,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피크가 자연스럽게, 그죠, 원을, 타원형을 이렇게, 그죠, 그리도록 손목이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죠? 자, 손목이 움직이게 되면 피크가 줄을 깊게 때릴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낮아집니다. 그죠? 정통으로 이렇게, 그죠, 직각으로 떨어지게 되게 되면 당연히 피크가, 그죠, 줄과의 마찰이 커지겠죠. 그죠? 마찰면이 커지는데 손목을 흔들게 되면 피크가 요렇게, 그죠, 타원형 같은 활 모양으로 휘어지면서 피크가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그만큼 어, 마찰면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상당히 피크가 부드럽게 어, 자연스럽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소리도 그죠, 깔끔하게 나거든요. 특정 줄을, 그 특정한 줄을 어, 세게 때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죠? 특정 줄이 맞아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치게 되면. 그죠? 그래서 항상 선생님들 연습하실 때, 그죠? 요렇게 손목을 노크 하듯이 톡톡톡톡, 그죠? 노크 할 때 우리 노크 하듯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이거밖에 없습니다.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그죠? 어, 좀 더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한 팁을 드리자면, 어, 줄을 다 친다는 마음으로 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저음부만 이렇게 안 좋거든요. 예, 고음부만 안 좋습니다. 그래서 줄을, 줄을 다 못 치더라도 일단은 줄을 다 친다는 마음으로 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야지만 시원시원하게 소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코드를 한번 볼까요? 자, 이 코드 다 아십니다. 그죠? 이 코드. 자, 이 코드 다 아시는데 비 세븐 코드도 다 아시죠? 근데 비 세븐 코드 넘어가시면서 손을 떼면서 가게 되면요, 이게 원활하게, 어, 소리가, 그죠? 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가 않아요. 자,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항상 코드를 바꿀 때는 코드와 코드의 공통음을 파-, 확인을 하셔야 돼요. 파악하셔가지고 공통음이 뭔지를 확인하시고, 공통음은 뗄 필요가 없겠죠, 그죠? 이 코드에서 비 세븐으로 가는데, 그죠? 공통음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보니까 C가 있네요. C. 그죠? 즉 오 번 줄 이 플랫 손가락 이 번은 뗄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손가락 이 번을 축으로 만드셔가지고요, 그대로 비 세븐, E, 비 세븐, E, 비 세븐, E. 그죠? 요런 식으로 코드를 바꾸시게 되면 코드를 바꾸는 사이에 일어나는 어, 불필요한 음들, 그죠? 그리고 또 코드를 손을 떼게 되게 되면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잡음들, 그리고, 어, 코드를 뗐다가 또 잡으려고 하게 되면요, 특히 비 세븐 같은 경우에는요, 요, 그죠? 손가락들이 다른 줄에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그죠? 공통음 축을 가지는 손가락을 중심으로, 그죠? 손을 떼지 않고 바꾸어 주게 되면 상당히 빠르게, 그죠? 시간을 절약하고 에너지도 절약하시면서 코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을 하시게 되면, 어, 연주가 매우 쉬-, 쉬워지고요. 그리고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어, 듣는 사람도 연주가 되게 편하게 들려요, 이게.
자, 선생님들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 습관 고치셔야 됩니다. 코드를 잡았다. 세 번째 박자 오게 되면 뗄 준비한다. 그죠? 반박 남겨놓고 떼고 바꾼다. 요거 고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항상 마지막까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마지막 박자까지 손을 떼시면 안 돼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시게 되면 떼는 순간에 잡음, 그죠? 떼는, 떼면서 나는, 그죠? 떼, 손을 떼더라도 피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잡음들이 섞여 들어갑니다. 좋은 연주가 못 되겠죠? 자, 그런 것들 감안하시면서 말타기 주법. 속도를 처음에는 구십오 템포로 치기 힘듭니다. 템포를 충분히 어, 내리셔가지고요. 그죠? 손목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면서, 그죠? 요런 리듬에 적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템포를 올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스트로크를 연습. 스트로크를 격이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치지만, 어, 딱 스트로크 치는 거 들으면요, 아, 그 사람 실력을 대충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십 년, 삼십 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딱 한마디만 딱 쳐도요, 예, 아, 바로 압니다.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스트로크 연습 충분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